자, 시간이 얼마나. 자, 여러분들 다시 인사드리고요. 자, 지금 여기 카페가 굉장히 운치가 있고 이 더더욱이 이 유원지 쪽 이쪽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고 그런데 우리 사장님, 카페 사장님 어디 계세요? 네, 한 가지, 아, 여기 계시는구나. <laughs> 한 가지 건의드릴게요. 이 바닥을 다 걷어내시고 황토로 까세요. 황토로. 그리고 모든 손님들이 다 여기 신발 벗고 들어와가지고 황토에 발 닦고 그리고 저기 차 마시면은 손님들도 건강해지시고 여기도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서울에서도 찾아올 거예요. 맨발 카페로 한번 바꿔보세요. 예. 예, 예. 아, 사습이 안 돼서. 예. 아, 예, 알았어요. 자, 왜 우리가 맨발 하는지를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 우주를 한번 생각해봐요. 우주에 하늘에는 지금 태양이 떠 있어요. 저 태양이 없으면 우리는 어떤 생명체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 태양으로부터 따뜻한 햇살을 받고 거기서부터 그 햇살이 나뭇잎들을 광합성을 해서 산소를 발생시킵니다. 바다에서는 플랑크톤들이 햇볕을 받아가지고 광합성해서 산소를 발생시켜요. 그래서 우리는 햇살과 산소가 없으면 한시도 우리 살아갈 수 없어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누구나 그걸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햇살과 산소는 다 향유하고 있어요. 생명의 두 가지 요소예요. 근데 거기에 또 한 가지 사람들이 모르고 살고 있는 또 한 가지 생명의 요소가 있어요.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이 지구에 가득 충전되어 있는 전자예요. 전자. 그 전자는 어디서 오느냐? 그 역시 태양에서 태양풍을 타고 전자가 지구의 전리층에 와가지고 전리층에서 번개와 뇌우를 통해서 지구로 내려와서 지금 지구에 대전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 지구는 지구 자체 내에 여기서 5,000km, 6,000km를 땅속으로 들어가면은 지구의 외핵이라고 거기가 용암층으로 돼 있어요. 용암. 용암이 계속 돌면서 전자를 계속 발생시켜요. 그래서 이 지구는 끊임없이 재충전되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그래서 모든 생명체는 땅을 밟고 살아야 돼요.
모든 야생의 나무들, 식물들 전부 다 땅에 깊이 뿌리를 박고 살고 있어요. 땅으로부터 물만 빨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땅으로부터 전자를 받아들여요. 전자를 받아들여가지고 거기서 이화작용을 해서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그 에너지가 잎으로, 줄기로, 열매로 이렇게 올라가서 나무들이, 식물들이 저렇게 건강한 거예요. 나무들은 다른 병들지 않아요. 그래서 천년을 살아요. 자, 그리고 야생에 사는 모든 동물들 두 발, 네 발로 다 땅을 밟고 살고 있어요. 땅을 안 밟고 사는 동물들 있어요? 없어요. 전부 다 땅을 밟고 살아요. 그래서 심지어 혈갑을 두른 거북이들도 발바닥을 보면은 전부 다 야들야들해요. 천리를 뛰는 말들도 전부 다 발바닥은 야들야들해요. 집채만한 코끼리도 발바닥은 다 야들야들해요. 왜 그렇게 만들어져 있을까요? 땅으로부터 전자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렇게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야생의 동물들 한 마리도 병든 동물들이 없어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수명을 다하면은 깨끗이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물들 중에 예외가 있어요. 어떤 예외일까요? 그 동물들이 집 안으로 들어와서 아파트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개나 고양이가 사람들하고 같이 살게 되면은 그때부터 사람들하고 똑같은 병을 줍니다. 암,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 치매, 또 무슨 병이 있어요? 안구 건조증, 무슨 별의별 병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애완견, 애완묘를 위해서 24시간 성업하는 동물병원들이 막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사람들 병원만큼 많아요, 숫자가. 왜 그렇겠어요? 야생에 살 때 땅을 발로 밟을 때는 병들지 않던 애완견, 애완묘가 집 안으로 들어오면서 병드는 거예요. 땅과 접촉, 땅으로부터 전자를 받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물에 사는 물고기들, 물고기가 병드는 물고기들이 있어요? 없어요. 평생 펄떡펄떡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전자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예가 있어요. 여러분들 민물고기하고 바닷물 속에 사는 바닷물 생선하고 어떤 게 더 펄떡펄떡해요? 바다 생선들이 훨씬 더 펄떡펄떡해요. 민물 낚시 가실래요? 바닷물 낚시 가실래요? 하면 어디 가요? 바닷물 낚시 가요. 왜 바닷물 낚시 가시죠?
손맛이 쩌릿쩌릿하기 때문에. 손맛이 쩌릿쩌릿하다는 게 무슨 이야기예요? 벌떡벌떡벌떡하기 때문에. 왜 민물고기보다 바닷물고기들이 더 벌떡벌떡하겠어요? 그 차이가 뭘까요? 땅으로부터 민물고기는 민물을 통해서 전자를 받아요. 바닷물 생선들은 바닷물을 통해서 전자를 받아요. 민물이 전기의 전도율이 높겠어요? 바닷물이 전기의 전도율이 높겠어요? 아까 조현욱 교수님도 그랬잖아요. 바닷물 전해질 훨씬 더 전기가 잘 통해요. 전기 저항치로 계산하면은 민물은 55K옴, 56K옴 정도 돼요. 근데 바닷물은 15K옴, 16K옴 정도 돼요. 저항치가 낮을수록 전류의 세기는 더 세지잖아요. 그게 뭐예요? 옴의 법칙이에요. 옴의 법칙. 자, 그러면은 민물보다 바닷물의 전기 전도성은 접지 효율은 3배가 더 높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똑같은 시간 민물 생선보다 바닷물 생선은 전자를 3배를 더 받아요. 3배를 더 받으니까 벌떡벌떡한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우리는 지금 전자를 받고 있어요? 못 받고 있어요? 우리는 전부 다 부도체 위에 앉아 있어요. 부도체 위에 앉아 있고 부도체에 신발을 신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자가 차단돼 있는, 충전이 차단돼 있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바닥을 다 걷어내시고 황토를 만들려는 이야기가 바로 그 이야기예요. 여기 와서 차를 한 잔 마시는 분들 전부 다 맨발로 차를 마시면은 차 마시는 동안에 충전을 막 되니까 몸은 건강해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차 맛도 훨씬 더 맛있어요. 여기 아까 차를 마셔보니까 차가 맛있어요. 근데 만약에 황토를 깔아놓고 황토를 딛고 차를 마시면은 그 차 맛은 더욱더 향기로워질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향기로워져요. 이게 바로 전자를 받느냐 못 받느냐의 차이입니다. 전자를 받느냐 못 받느냐 뿐만 아니라 전자를 조금이라도 더 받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더 중요해요. 그래서 부산은 전부 다 바다로 이루어졌잖아요. 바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얼마나 살기 좋은데 천혜의 치유의 땅이에요. 거기다가 이 땅매산 황토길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은 그 땅매산 황토길이 얼마나 좋은가를 내가 이 뉴스에 여러 번 봤어요. 그랬더니 아까 그 땅매산 황토길을 만드신 이천일? 김천일? 김천일 원장님이 아까 와서 인사만 하고 가셨는데 그분 그런 선구자들이 이런 황토길을 만드셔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황토도 엄청나게 좋아요. 일반 흙길하고 황토길하고 바닷길하고 저항치를 재보면은 일반 흙길의 저항치도 물이 촉촉한 일반 흙길의 저항치를 재면은 55K, 56K 정도 물하고 비슷해요.
황토는 26K온이에요. 일반 흙하고 황토하고 어디가 더 좋겠어요? 저항치가 2분의 1이 황토가 낮으니까 전자가 2배가 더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황토가 걸으시면은 치유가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 일반 흙길보다 황토길이 치유가 더 빨라지고 바닷길은 더 빨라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황토가 좋은 겁니다. 바닷길이 좋은 거고요. 자, 거기서 전부 다 이 땅으로부터 전자를 얼마나 더 많이, 더 효율적으로 받아내고 들이느냐 하는 그거예요. 그 전자가 올라오면은 이제 어떠한 생리적인 작용을 갖느냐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전자로 인해 가지고 지금 아까 김수현님 죽음에서 완전한 치유로 바뀌셨고 더더욱이 본인의 연세보다 훨씬 젊은 모습으로 지금 건강하게 지금 여러분들 전부 다 마찬가지, 맨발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얼굴이 반짝반짝해요. 얼굴이 반짝반짝해요. 앞으로 병들 걱정이 없어요. 오늘 우리 백종헌 의원님 오셨는데 며칠 전에 우리나라 국가가 건보재단에, 건보공단에 주는 건강보험 급여비가 101조로 올랐었어요. 101조. 이거는 뭐 많이 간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많이 가면은 그만큼 우리 국민들은 부담이 더 커지잖아요. 10년 전에 52조였어요. 그게 10년 만에 2배로 올라갔어요. 자, 그게 2015년에 51조가 2020년에 69조로 올라갔어요. 5년 동안에 39%, 37% 정도 올라갔어요. 1년에 7% 정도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2020년에 69조가 지금 101조로 올라갔어요. 46% 이상 올라간 거예요. 그럼 이거는 1년에 9% 정도 올라가잖아요. 10년을 따지면은 연간 1년에 10%씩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 7%가 10%로 막 올라가요. 다시 말하면은 건강보험 재정이 갈수록 더 힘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국민들의 부담이 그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그 돈이 다 어디로 가요? 병원으로, 약국으로 가는 거예요. 사람들 병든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약을 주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은 지금 건강보험, 보험료 막 엄청나게들 내시잖아요. 그런 부담을 우리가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길은 뭐예요? 돈 안 들이고 건강해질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잖아요. 돈 안 들이고 우리 맨발 걷기는 돈 한 푼 들지 않아요. 오히려 돈이 굳어요. 신발 살 돈, 신발 살 필요가 없어지잖아요. 좋은 옷 입을 필요도 없어요. 따뜻한 옷만 입으면 돼요.
그리고 그렇게 맨발 걷는다고 해서 부작용이 있어요, 없어요? 부작용, 일체 부작용이 없어요. 일체 해가 없어요. 그리고 죽음 앞에 선 사람도 다시 키워, 다시 살려내는 거예요. 그리고 더 젊어지고 어떠한 병원에 가서 어떠한 약을 먹고 어떠한 영양제를 먹어도 그렇게 치유되고 그렇게 젊어지고 그렇게 건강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조물주의 섭리예요, 섭리. 우리 조물주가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이 조물주가 하늘에 태양을 놓고 여기에 지구를 놓고 지구도 태양에서 딱 적정한 거리에다 놨어요. 우리가 조금만 태양으로 가까이 가면은 뜨거워서 살 수가 없는 지구가 될 것이고 조금만 멀리 가면은 추워서 살 수 없는 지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가장 적합한 위치에 놨어요. 거기다가 태양을 1년 365일 주기로 공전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또 지구는 23.5도 축을, 자전축을 딱 기울여가지고 자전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루 24시간 매일 바뀌어요. 저녁 되면은 태양이 잘 자라고 인사하고 산 너머로 넘어가고, 아침 되면은 잘 잤냐 그러고 와서 햇살을 내보이잖아요. 이런 아름다운 지구를 만들어놨어요. 이 아름다운 지구에 가득 전자를 충전시켜놓고 모든 생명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누가 만들었겠어요? 누가? 누가 이 지구를 태양에서 적절한 위치에 놓고 여기에 이 우주 수십억 개의 별이 있는데 유일한 생명체의 별 지구를 만들어 놓고 모든 생명체가 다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햇살과 산소와 전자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설계를 해놨어요. 그런데 우리 현대인들은 전부 다 구도체에 신발을 신고 구도체에 아스팔트를 깔고 구도체에 시멘트, 우레탄, 심지어 야자매트, 접지가 차단되어 있는 고층 아파트, 고층 빌딩에서 우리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병 들어가고 있는 병 들어가고, 그래서 병원 가야 되고, 그래서 약 먹어야 되고, 그래서 영양제 먹어야 되고, 건강보험 재정은 갈수록 힘들어지고, 우리는 더 많이 돈 벌어가지고 더 많이 건강보험료 내야 되고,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사람은 굉장히 영리하잖아요. 영리해. 그야말로 만물의 영장이에요. 그런데 이 건강 문제와 관련해서는 바보들이에요. 바보들. 안 그래요? 바보들이에요. 우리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우리 백종헌 의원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이 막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좀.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난 10년간 맨발 걷기 국민운동 본부를 만들어가지고 10년간 활동해 왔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맨발로 걸으셔야 건강합니다 하니까 걸을 길이 없어요. 그랬어요. 걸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걸을 길을 만들기 위해서 국회를 접촉해가지고 접지권 입법을 하자고 그랬는데 아직도 접지권 입법이 안 됐어요. 주택법에 맨발길 이 개정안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발의돼 있고, 그 다음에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법률도 지금 발의가 돼 있고, 그리고 산림휴양에 관한 법률도 발의가 돼 있어요. 근데 아직 통과가 안 됐어요. 다행히 치유관광산업육성법이라는 것이 작년 3월 달에 통과가 돼가지고 지금 금년 4월부터 발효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땅매산 맨발 걷기 황토길은 그야말로 1, 2위를 다투는 그런 치유관광 자원으로, 치유관광길로 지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국가가 지원해주고 더 걷기 좋은 그런 길로 국가가 그걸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 법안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발의되어 있고요. 그리고 맨발 걷기 국민운동 지원에 관한 법률안이 지금 여야 국회의원 35명의 공동 서명으로 지금 발의되어 있어요. 그 맨발 걷기 국민운동 지원에 관한 법률안도 통과시키겠다고 우리 백종헌 의원님께서 서명까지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우리 백 의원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우리 백 의원님께서 이제 김미애 의원님께도 한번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 서명하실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 10년 동안 해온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만들어진 이 맨발 걷기 운동이 앞으로는 국가의 운동으로, 마치 옛날 우리가 못 살 때는 새마을 운동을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잘 살게 됐잖아요. 잘 살게 됐는데 그 역효과로 사람들은 더 많이 병들고 더 많이 약을 먹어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잘 살게 됐으니까 지금부터는 건강하게 잘 살자, 젊게 잘 살자. 그러기 위해서 맨발 걷기 국민운동을 해야 됩니다. 과거의 새마을 운동과 똑같은 국민운동을 우리 다 같이, 여러분들 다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같이 해나가도록 여러분들 전부 다 박수로 한번. 예.